그래서 첫 단계는 동세 관련해서 좀 이야기를 할 건데, 주먹을 지르는 캐릭터를 가져왔고 주먹을 지를 거야 라고 했었을 때 기본적으로 생각하는 게 이렇게 한쪽 손을 몸 뒤쪽으로 많이 가져가죠. 뭐 권투 하시는 분들이면 좀 더 아시겠지만, 하지만 이 측면은 어디가 앞이고 어디가 뒤인지가 보이지 않는 그런 상태. 하지만 어떤 걸 보여줄지가 명확하게 보이죠. 여기서 저희는 카메라 앵글을 좀 바꾸게 될 겁니다. 살짝만 틀어도 앞으로 나온 다리와 앞으로 나온 손으로 인해서 입체감 있게 생겼습니다. 이제 최종적으로 실루엣을 하나 더 보게 될 건데요. 머리카락 흐름이라던가 옷의 흘러내림으로 인해서 실루엣들을 추가해준 모습들을 볼 수가 있습니다. 머리에서 손목으로 시선이 흘러간 다음에 허리춤, 그리고 허리춤에 있는 액세서리를 따라서 밑으로, 그리고 이 벚꽃잎과 함께 밑으로 내려가게 됩니다. 그러면서 다시 또 올라가면서 그림을 이 안에 시선을 가두게 되겠죠.